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상상미학에서 공부를 하고 올해 서울대 서양화과에 재학 중인 문소현입니다. 저는 나군 서울대 서양화과에 지원해서 최초 합격하였습니다. 서울대 서양화과식 표준점수로는 이백오십일 점을 받았습니다. 저는 현역 때 목표하던 대학에 못 가서 다시 도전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처음 상상미학을 알게 된 계기는 인터넷 검색이었고, 재수라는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여러 학원을 직접 비교하며 신중하게 상담을 받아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국어 성적에 대한 고민이 가장 컸기에 국어 중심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학원을 찾고 있었습니다. 상상미학은 오전 시간표가 국어 중심으로 짜여져 있었고, 영어 수업도 한 시간씩 적절하게 편성되어 있어 영어에 특별히 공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문학과 비문학 등 파트를 나누어 한 시간씩 집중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과 이비에스 문학, 비문학 파트에 대한 집중 분석 시간으로 알차게 짜여진 커리큘럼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덕분에 수업 시간만으로도 매일 국어의 전 영역을 자연스럽게 반복 학습할 수 있었고, 실제 수능처럼 아침 시간에 지문을 읽는 훈련을 꾸준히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또한 오후 자습 시간에도 항상 당직 선생님이 열 시까지 계셔서 언제든 궁금한 점에 대해 해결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어 부족한 부분을 즉시 보완할 수 있다는 것 등이 제가 상상미학을 선택하는 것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이고 세심한 학습 환경 속에서 공부한다면 목표하는 대학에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상상미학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일단 수특이랑 수완이 워낙 연계율이 높아지다 보니 핵심 소재와 주제 그리고 세부 원리 같은 것을 이해하면서 정리를 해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삼 회독을 해놓고 삼 회독 이후부터 정리를 했는데, 처음에는 큰 틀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점차 회독을 늘려갈수록 더 세부적인 정보를 적어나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큰 틀이 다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서 연계 지문이 나왔을 때 풀어가기 수월하더라고요. 문학의 경우에는 소설의 경우 장편소설이면 장편소설을 다 읽진 못하더라도 그 소설의 인물 관계도 정도는 다 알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연계 파트의 경우에는 파트별로 큰 틀을 파악하는 것을 연습하는 것, 그리고 문제가 요구하는 답을 찾아내는 원리를 배우고 그것을 적용시켜 보면서 준비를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사탐의 경우에는 학원에서 김미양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복습하고 예습하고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 영상으로 다시 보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다시 여쭤보는 식으로 상상 이상으로 여러 번 복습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 주차의 내용만 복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의 내용도 다 같이 누적 복습하면서 정리를 했고, 사상가끼리 연결하면서 공부하니까 더 수월하게 공부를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재수하면서 가장 고민되었던 과목이 국어였습니다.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했던 과목이기도 한데요. 사탐은 기본적인 이해와 암기를 통해 현역 때 배운 내용을 복습하면서 점차 확장해 나가면 성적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국어는 단순히 암기나 시간 투자만으로는 성과를 내기 어렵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상상미학에서 김영만 선생님께 국어를 배우면서 국어는 무언가를 완벽히 이해하거나 단순히 암기해서 풀 수 있는 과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체계를 세워 큰 틀을 이해하고 문제의 요지를 파악해 답을 찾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고, 이를 반복하며 제 것으로 만들면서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습 시간에도 큰 틀을 잡는 훈련에 집중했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재수를 준비하면서 당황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국어는 일 교시이자 미대 입시에서 가장 비중이 큰 과목이다 보니 모의고사나 현역 때 수능을 치를 때도 긴장으로 인해 문제를 잘못된 방향으로 풀고 간 경험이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방법을 마련한 것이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실제로 이번 수능에서도 초반에 긴장을 많이 해서 일부 오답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역 때와 달랐던 점은 제가 지금 떨고 있고 평소와 다르게 문제를 풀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페이스를 회복한 덕분에 이후에는 흔들림 없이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떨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저는 원래 잘 떠는 성향이라 떨림 자체를 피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청심환을 먹어도 완전히 사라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떨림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서 내가 흔들리고 있는지 체크할 방법과 다시 페이스를 찾는 방안을 미리 준비해둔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작년과 올해 수능을 준비하면서 가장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재수하면서 멘탈 관리나 스트레스 극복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혼자 헤쳐나가는 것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났던 것 같아요. 실기 같은 경우에는 혼자 깊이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학원에서는 말수를 줄이고 조용히 지냈는데 공부는 달랐습니다. 혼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지? 라는 질문이 가끔 떠오르기도 했거든요. 단순 서울대를 가야 하니까, 원하는 대학에 가야 하니까 라는 대답으로는 크게 힘이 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만큼은 문제가 막히면 선생님께 또는 친구들에게 바로 질문도 하고 같은 과목을 선택한 친구들과 토론을 하면서 서로 사고의 흐름을 확인하기도 하였습니다. 국어는 주말마다 몇몇 친구들과 같이 모의고사를 풀고 오답을 확인했는데 각자 어떻게 생각이 잘못 흘러갔는지 얘기를 나누다 보면 사고 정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 혼자 헤쳐나간다는 느낌이 덜했고 옆에서 같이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사실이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그 시기에 서울대에 다니던 제 친구가 학교 생활에 대해 들려주곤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저도 꼭 서울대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게다가 가까이 지내던 친구들이 시험을 앞두고 제게 소원을 빌어주거나 응원의 메시지, 사진을 보내줄 때마다 아, 나를 이렇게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라는 마음이 들면서 다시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외출이 허락되는 저녁 시간에 함께 재수를 하던 친구들과 공부 얘기만이 아니라 밥 먹으면서 나눴던 잡담들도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잘 안 될 때 크게 무너지기 쉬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선을 약간 분산시켜주면 오히려 조금은 덜 흔들릴 수 있고 무너지더라도 다시 회복하는 속도도 빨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과정들이 끝까지 버티는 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수능은 끝까지 지치지 않고 노력한다면 누구든 어느 정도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공부에 특별한 재능이 있다고 보진 않아요. 사탐과 같은 과목은 자신에게 맞는 과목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쟤는 공부도 안 하는데 성적이 항상 잘 나와 라는 말은 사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공부를 하고 있었을 거예요. 또 재수까지 포함하면 이 년이라는 긴 시간을 준비해야 하다 보니 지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길게 갈 수 있는 자신만의 루틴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경우에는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시작하는 국어 시험에 맞춰 생활을 조율하였습니다. 늦게 자거나 잠을 줄이면 아침에 집중이 잘 안 돼서 항상 열두 시 전에 자고 일곱 시에 일어나 최소 일곱 시간의 수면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습이 끝나는 아홉 시 오십 분 이후에는 억지로 더 공부하다기보다는 학원에 있는 동안만큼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단 한 번도 졸지 않고 집중하는 방식으로 루틴을 잡았습니다. 집에 가서는 바로 잠자는 식이었죠. 이렇게 생활이 루틴화되다 보니 아침에도 점점 머리가 적응을 해서 수능 시간대에 맞춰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수능이란 누가 오랜 시간 지치지 않고 자기만의 리듬을 유지하며 적극적으로 임하느냐가 관건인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재수를 하면서 느낀 건 결국 오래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자신이 지치지 않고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루틴을 꼭 만들었으면 합니다. 하루에 몇 시간 공부하느냐 보다는 내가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이 몇 시간인지, 그리고 수능 시간대에 맞춰 생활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고민을 오랫동안 두지 않았으면 합니다. 힘든 일이나 혼자 감당하기 힘든 고민이 있을 때에는 선생님이나 친구들에게 털어놓으세요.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는 스스로 고민해보고 자기가 어떤 지점에서 오류가 생겼는지 파악한 후 이와 관련해서 질문을 하고 주변 친구들과 같이 고민을 나누는 과정이 실력에도 도움이 되고 멘탈 관리에 큰 힘이 됩니다. 재수 생활이 길고 힘들 수밖에 없지만 그 시간을 버틸 수 있는 힘은 결국 이런 습관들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지난 일 년 동안 저를 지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공부 방향을 잘 잡을 수 있었고 힘들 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수업에서 배운 방법이 수능 준비에 큰 도움이 되었고 멘탈을 관리하는 데도 많은 힘이 되었습니다. 항상 관심과 격려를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상상미학 학원의 장점으로는 먼저 국어 수업이 파트별로 나눠져 있어서 각 영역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과 당직 선생님이 항상 열 시까지 계시고 주말에도 당직 선생님께서 계셔서 질문이 생기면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탐의 경우에도 시대인재 선생님들이 똑같이 출강을 하셔서 질 높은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서바이벌 시험을 풀면 사십오 점, 사십 점 이상 맞은 친구들이 몇 명인지 확인할 수 있어서 시험 난이도를 예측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어는 각자 부족한 파트를 따로 뽑아 문제를 주시는 시스템이 있어 부족한 부분을 효율적으로 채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아침마다 영어 단어와 듣기를 번갈아 진행해 주셔서 평소 시간 내기 어렵고 간과하기 쉬운 듣기와 단어 학습을 강제성 있게 할 수 있었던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국어 선택 과목 역시 아침마다 십오 분 세트 시험지를 풀며 짧지만 꾸준하게 연습할 수 있었던 것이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 서울대 합격 발표가 나던 날에는 가장 원했던 학교였기 때문에 다른 학교들의 결과를 확인했을 때보단 더 긴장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이러한 긴장감을 가지고 합격을 확인했을 때에는 모든 긴장이 풀리면서 그동안 제 노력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안도감과 앞으로 동생인 소미와 함께 서울대를 다닐 생각을 하니 설렘과 기쁨으로 가득 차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정말 동화에 나올 법한 얘기잖아요. 이러한 일들이 저희 가문에 일어난다니. 둘 다 합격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을 때 엄마께서는 너무 행복해하시며 저희의 힘든 입시 기간을 지켜봐준 친척들에게 가장 먼저 전화를 돌리셨던 것 같아요. 아빠랑 엄마 두 분이 아마 저희 자매보다도 훨씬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상상미학이란 촉매제다. 혼자서는 쉽게 나아가지 못했던 공부와 멘탈 관리를 모두 상상미학 덕분에 빠르게 정립할 수 있었고 덕분에 수능 준비를 더 효율적이고 체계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업과 자습 시간을 체계적으로 운영해 주셔서 자연스럽게 문제를 점검하고 사고를 정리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었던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공부뿐만 아니라 마음가짐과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데도 많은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상상미학이 아니었다면 혼자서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상상미학과 함께였기 때문에 계획적이고 체계적이고 그리고 흔들리지 않으면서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상상미학은 저에게 있어 촉매제였다고 생각합니다.